제가 목욕탕을 갈 때마다 늘 진리의 말씀을 보고 들어갔어요. 귀중품은 맡겨두세요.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. 그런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져지지 않아요. 근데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그럴 때가 있어요. 여러분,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맡겨지지 않을 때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책임질 수 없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로 우리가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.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삶이라는 것은 어떠한 삶을 이야기할까요? 저는 말씀을 준비하다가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이 기억이 났습니다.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그 친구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이었구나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풀무불 가운데서도 또 우리의 삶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분이 있으니 바로 임마누엘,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